니네 저녁 때 먹을 거면 포장해다 줄까? 저기 나 자고 갈 생각이 없으니까 나는.
아니면 뭐 번거롭잖아.
그냥 뭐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뭐. 얼마나 걸린다고.
아니, 너 저녁 같이 먹을 거면 와서 우리 텐트 쳐놓을 테니까
어.
어.
와서 저녁 먹고 가.
그래. 그럼 순대를 사서 오면 우리가
같이
우리는 골뱅이 무침 하려고 했거든.
골뱅이를 해서 곁들이면 돼.
그럼 내 순대 포장해 갖고 올까?
그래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렇게 해서 와서 그럼 먹으면 되니까.
그렇게 하자. 저녁 같이 먹고.
어.
아니 국물
생긴 저녁 때 먹자.
그래. 그래.
야 너네 올 때 나 그거 부탁할까 하다가 그
어.
고전 막걸리?
고전막걸 부탁할까 하다가 아씨 나도
아니야. 우리는 악양 막걸리로 오늘 가기로 했어. 어차피.
아 이제 술 좀 줄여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부러 얘기 안 했거든.
오늘 우리는 악양 막걸리로
악양을.
응,
먹어봐야겠다. 다시 생각해가지고.
악양을 다시 먹어봐야겠어. 고전을 요즘 많이 먹어봤어.
응.
비교를 좀 해봐야 돼.
다시 비교를 해봐야겠어.
결국엔 돌아간다.
아, 근데 나는 솔직히 여자들은 악양일 것 같아.
아 그래?
고전은 좀 옛날 맛이잖아.
근데 약간 나는
악양이 좀 세련된 막걸리 맛이야.
아 그렇긴 하지.
어, 어, 여자들은 악양 막걸리 좋아해.
나도 약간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근데
어,
근데 고전이 좀 달아.
고전이 좀 달잖아.
어 좀 달짝지근하지.
나 단 게 싫어. 근데 악양은 좀 안 달아.
악양은 진짜 깔끔하잖아.
악양은 약간 좀 깔끔한데
어, 어,
새콤하고.
그게 좋아. 난 그게 좋아.
약간 씁쓸함이 살짝 있어, 악양은.
어, 어. 나는 그게 좋아. 우리 뭐, 막물리에야? 막걸리 소믈리에들.
아, 나 근데 여기 하동 이사 와갖고 거기 진교에 열무국수 때문에 열무에 대한 열망이 아직 아니야.
어, 열무국수.
7월 돼야지.
아, 거기는 만두도 맛.
다 맛있어.
어.
아, 열무.
둥블레?
그런 거 같은데 어떻게 알았냐?
와, 엄청 예쁘다. 꽃 봐. 너무 예뻐. 들어올 때는 못 봤는데. 너무 예쁘다.
왜 검은 꽃도 있다?
어디?
보라색인가? 검은 꽃인가?
보라야, 보라.
보라야?
응.
찐보라?
찐보라다.
다음 결국 맨 뒤를 다 보자. 끝이지.
어. 문 좀 열어줘.
어. 침낭 갖고 와야 되지?
갖고 왔어. 잠깐만, 이거 가로 맞아? 세로 아니었어?
바로야.
아.
유튜브는 다 그렇게 찍어야 돼. 순대 맛있게 생겼다.
야, 먹어봐.
원래 안 괜찮아.
근데 순대 먹어봐.
근데 순대 맛있어 보이지, 그지?
어. 이거 맛있는 거다, 이거. 피순대.
이 당면 안 들어간 순대를 피순대라고 하는 거야?
어, 선지 들어간 거.
어, 잠깐만. 까만.
악양 막걸리.